중년 연애가 오래가지 못하는 진짜 이유, 결국 이별로 이어지는 세 가지 불신의 정체. 중년의 연애는 청춘의 연애처럼 순수한 설렘만으로 시작되지 않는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알고 그만큼 더 많은 것을 의심하게 된다. 젊은 시절의 사랑은 기대와 낭만이 주를 이루지만 중년의 사랑은 현실과 경계심이 중심에 자리 잡는다. 이 글에서는 중년 연애가 왜 자주 실패로 끝나는지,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세 가지 불신의 구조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본다. 왜 중년 연애는 시작보다 유지를 더 힘들어하는가? 중년이 되어 다시 연애를 시작하면 마음속에는 젊은 시절과는 전혀 다른 감정의 결이 흐르기 시작한다. 설렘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것은 더 이상 관계의 중심이 아니다. 대신 자신을 지키기 위한 본능적인 경계심이 앞선다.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아껴줄 수 있는 사람인지, 과거의 상처를 반복하게 만들지 않을지, 혹은 지금의 안정된 삶을 흔들지는 않을지 끊임없이 자문하게 된다. 중년의 연애는 때로는 기대가 아닌 두려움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감정은 관계의 지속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 특히 많은 중년 연인들이 별다른 다툼 없이 관계가 멀어졌다고 고백하는 경우가 흔하다. 이는 관계를 유지하는 핵심적인 신뢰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았거나 불신이 먼저 자리를 잡았기 때문이다. 결국 관계는 겉으로는 평온하지만 내면에서는 조용히 균열이 자라난다. 이 글에서는 중년 연애에서 흔히 발생하는 세 가지 불신, 경제적 불신, 이성적 불신, 인격적 불신에 대해 살펴보며 왜 중년 연애가 실패하기 쉬운 구조를 갖는지 진단해본다. 중년 연애에 스며든 불신의 세 가지 실체. 일. 경제적 불신, 사랑과 계산 사이에서 길을 잃다. 경제적인 불신은 중년 연애에서 가장 빈번하게 나타나는 문제 중 하나다. 사람들은 종종 사랑이란 감정이 돈과는 무관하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이상적이지 않다. 특히 중년의 연애는 이미 형성된 재산과 경제적 위치를 바탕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이 문제는 더욱 복잡하게 얽힌다. 경제력이 있는 사람은 상대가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하는지 아니면 단순히 조건을 보고 접근하는지 끊임없이 의심한다. 반대로 경제력이 부족한 사람은 자신이 짐이 되는 것은 아닌지 또는 나중에 경제적 차이로 인해 비난이나 비교의 대상이 되지는 않을지 불안을 느낀다. 이러한 불신은 말보다 눈빛, 행동, 분위기 속에 스며든다. 예를 들어 연애 초반에 과도하게 자신의 경제적 어려움을 강조하거나 반대로 일부러 자산을 과시하는 행동은 모두 관계에 미묘한 균열을 만든다. 중년 연애에서는 최소한 신뢰가 쌓이기 전까지는 돈 이야기를 주요 주제로 삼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재정에 관한 대화는 감정이 아니라 사실을 기반으로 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을 때 비로소 가능하다. 이. 이성적 불신, 상상의 외도, 현실의 이별을 부르다.
중년 연애에서 이성에 대한 불신은 실제 경험보다는 상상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외모가 매력적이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은 상대에게는 이 사람은 과거에 인기가 많았을 것이라는 편견이 따라붙는다. 이로 인해 상대의 일거수일투족을 의심하게 되고 이성관계에 과도한 경계심을 갖게 된다. 이런 불신은 실제 바람보다도 상상 속의 외도를 더 크게 만든다. 휴대폰을 몰래 확인하거나 과거 연애사를 캐묻거나 에스엔에스 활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등 연인 간의 대화가 점점 신문처럼 바뀌게 된다. 이 과정에서 사랑은 자연스럽게 질식되며 신뢰는 점점 사라진다. 중년 연애의 이별 원인 중 하나는 실제 외도보다는 외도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과 의심이다. 결국 불신은 자라나서 관계를 잠식하고 두 사람 사이에 놓인 벽은 점점 높아진다. 이성적 불신을 줄이기 위해선 상상보다는 현재의 관계에 집중하고 믿음의 확인이 아닌 이해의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삼. 인격적 불신. 사소한 말투에서 드러나는 불안. 사랑이 끝나는 가장 조용한 방식은 감정이 아니라 인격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을 때다. 상대의 말투나 행동, 감정 기복, 분노, 표현 방식 등에서 이 사람은 나와 맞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는 순간 중년의 연애는 빠르게 냉각된다. 과거에 유사한 인물에게 상처를 받았던 기억이 있다면 이 반응은 더욱 즉각적이다. 중년은 더 이상 상대를 이해하고 바꿔보겠다는 열정보다는 이 사람이 내 삶을 어렵게 만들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가 우선한다. 이런 점에서 인격적 불신은 단순한 성격 차이 이상의 무게를 가진다. 이해보다는 회피가 먼저 나오고 설득보다는 거리 두기가 시작된다. 이러한 불신이 깊어지면 이별은 싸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철수로 이어진다. 소리 없이 멀어지는 감정은 오히려 더 치명적이다. 인격적 불신은 고쳐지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확인되지 않은 판단일 수 있다. 하지만 중년은 그 확인의 시간을 기다리기에는 너무 조심스러운 시기이기도 하다. 해결 방안. 중년 연애에서 신뢰를 지키는 세 가지 실천. 시간을 투자하라. 신뢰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 사계절을 함께 겪으며 상대의 일관성과 태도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다. 초반의 달콤한 말보다 반복되는 행동에서 진심을 판단할 수 있다. 감정보다 구조를 보라. 중년 연애는 설렘보다도 관계의 방향성과 구조가 중요하다. 나에게 이 관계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천천히 살펴야 한다. 불신을 없애려고 안달하기보다 불신이 자라지 않도록 환경을 설계하는 것이 핵심이다. 서두르지 말라. 확신을 빨리 얻으려는 조급함은 오히려 불신을 자극한다. 천천히 알아가고 기다려주는 태도가 관계를 안전하게 만든다. 연애는 감정을 나누는 것이지만 중년의 연애는 삶을 공유하는 것이다. 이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불신을 넘어서 신뢰로 가는 중년의 연애법. 중년 연애에서의 이별은 대부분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는다. 겉보기에는 아무 문제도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경제적 불신, 이성적 불신, 인격적 불신이 조금씩 쌓여가며 관계를 침식한 결과다.
이 세 가지는 중년 연애의 지속 가능성을 좌우하는 핵심 요인이며 그 무게는 생각보다 크다. 중년 연애의 핵심은 감정보다 구조다. 신뢰는 빠르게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확인하며 쌓아가는 것이다. 설렘이 사라졌다고 해서 사랑이 끝난 것은 아니다. 오히려 중년의 사랑은 더 깊은 이해와 신뢰가 필요한 시기다. 따라서 우리는 불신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관리하는 지혜를 길러야 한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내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렇게 믿음은 관계 안에서 자라나고 중년의 연애도 다시 한번 진짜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다.